이 팔십사 번이 혹시 막 다 손, 손으로 다 센 사람 없지? 요런 모양 몇 개, 요런 모양 몇 개. 설마? 없, 너, 셋, 안 돼, 안, 안 돼, 알았지? 문제를 쉽게 하려고 그림을 좀 조그만하게 내준 거지. 막 그림이 좀 커지면 그럼 어떻게 셀 거야? 많은 시간을 투자하면 돼? <laughs> 그런 거 아니라고 알았지? 오, 설마 깜짝 놀. 혹시 막 지금 막 내 누가 누가 센 뭐라고? 누가 너야? <laughs> 자, 볼게요. 이 가로줄 네 개 중에 두 개를 선택을 하고요. 세로줄 세 개 중에 두 개를 선택하면 직사각형이 만들어지지? 이렇게만 풀면 틀리겠죠? 그잖아. 비스듬한 사각형은 못 셌잖아, 하나도. 그럼 비스듬한 직사각형만 따로 세주면 되겠다. 몇 개 안 나와? 근데 몇 개 안 나오거든? 근데 그렇게 응.
비스듬한 사각형 뭐예요?
생각이 안 나는데? 어, 맞아. 그래서 안 나와.
뭐라고?
비스듬한 사각형이라고 적었다고요? 그냥
이거 직사각형 아니야? 아니야? 맞잖아.
아, 맞, 맞죠.
맞잖아. 이거. 이거밖에 없다. 오키도키? 됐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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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니? 됐니? 응. 으악.